오랫동안 독거노인 무료급식 자선봉사를 해오던 사랑의 이팝나무 단체가 만드는 이팝나무 콘도식 아파트는
평생 내 집처럼 살 수도 있고 경기도 네 곳, 강원도 두 곳, 충청도 네 곳,
전라도 네 곳, 경상도 네 곳, 제주도 두 곳 등.
전국 팔 도에 지어지기 때문에
팔도 유람하듯 이곳 저곳 다니면서 살 수 있는 최고의 시스템을 자랑하는 만 오천 명이 거주하는 대단지 아파트로
회원 모두에게 무료로 제공되는 스포츠 시설은 수영, 당구, 탁구, 배드민턴, 테니스, 족구, 축구, 헬스, 요가, 에어로빅, 골프 연습장, 파크골프, 스포츠 댄스 등이 있고
취미 활동을 위한 노래교실, 서예, 글짓기, 그림교실도 있으며 찜질방, 사우나, 영화관, 황토길 산책 코스 같은 편의시설까지 갖춘 최고의 주거단지로
특히 모든 입주민에게 제공되는 세끼 식사는 주부들이 아침 먹고 나면 점심 걱정하고 점심 먹고 나면 저녁 걱정하는 가사 노동에서 해방될 수 있으며 식사 종류로는 구첩반상 이상의 한식당도 있고 짜장면, 짬뽕의 중식당도 있고 양식당, 분식당 등 먹고 싶은 걸로 골라서 드실 수 있는데
더구나 당뇨 환자와 암 환자를 위한 항암식당까지 마련되어 있으니
고급 스포츠와 문화생활 취미활동까지 더해 삶의 만족도가
상당히 높아질 수밖에 없는 엄청난 곳이 이팝나무 타운입니다.
이와 같이 고품격 생활을 즐기면서 봄, 여름, 가을, 겨울 철마다 친구들과 함께 여행도 다니고 아들, 손주가 보고 싶으면 한동안 보러 갔다가
다시 아파트로 돌아와 이웃과 친구처럼 살아가는 꿈 같은 곳이 바로 이팝나무 콘도식 아파트인데 우리가 일상적으로 이 정도의 생활을 누리려면 상류층 아니고서는 힘들고 최소한 중상층 이상 소득이 있어야 가능하다 할 것입니다. 이렇게 전국을 여행하면서 살아보는 곳이 바로 이팝나무 콘도식 아파트인데
철저하게 멤버십 회원이 아니면 입주할 수가 없고 회원이 되어서도 가입 후 오 년이 지나야 입주해서 살 수 있기 때문에 벌써 가입한 회원만 삼만 오천 명이 넘어섰으며 선착순으로 미리 가입해 놓지 않으면 자리 얻기가 힘들어서.
대전 모델하우스, 서울 가산디지털역 모델하우스, 광명 케이티엑스 모델하우스, 청주 모델하우스에서 매일 정말 많은 상담이 이루어지고 있으며 운영시간은 월요일, 토요일 오전 열 시 오후 다섯 시까지이며 매일 오후 두 시에는 설명회도 하고 있고 유튜브 검색 이팝나무 방송국으로 실시간 방송도 하고 있답니다.
특히 가입하는 데 드는 비용이 없어서 무료 회원 가입하면 되고 회원 가입 후 오 년 있다가 입주하실 때 원룸, 투룸, 쓰리룸 정하여 입주하시면 된다 합니다.
본인이 특별히 원하는 지역이 있어 선점하려면 반드시 미리 예약을 해야 하는데 이때 드는 비용은 가입비 십만 원이 전부라 합니다. 더구나 편의시설이 최고급 호텔보다 좋고 관광 여행하듯 사는 콘도식 아파트라서 그런지 벌써 팔 차 회원 모집 중이라서 서둘러 가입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독거노인 무료급식 자선단체로 출발한 회사답게 회원들을 위해 많은 걸 베풀고 있는데요.
회원 가입에 따른 수익금을 가입한 회원 모두에게 매일 가입한 회원수 매출의 팔십 퍼센트를 그날 그날 회원들 모두에게 매일 실금액을 드리고 있다 합니다.
회원들 말에 따르면 무엇을 해서가 아니라 그냥 회원만 가입했는데도 매일 돈이 들어온다고 하니 사랑의 이팝나무가 하는 일은 정말 대단하다 싶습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회원만 가입했는데도 돈이 나오는 회사라 그런지 직접 회원 모집하는 사람들은 그 수입이 얼마나 될까 알아보니
육 개월 만에 억대 연봉자가 넘쳐나고 있었고 이들 중 돈 한 푼 투자 없이 성공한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할머니 뭐 보세요?
이팝나무 매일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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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일 매일
매일매일 매일매일 돈이 나와요. 매일매일 당신께 드리는 행운 매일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비전 있는 실버타운 이팝나무로 오세요.
회원 가입도 무료로 할 수 있고 지역 선점도 가입비 십만 원이면 할 수 있고
회원 가입만 하고 아무것도 안 한 사람도 매일매일 들어온 돈이 삼, 사 개월 만에 십만 원 이상 들어왔다 하고
돈 투자 없이 육 개월 만에 억대 연봉자가 있는 곳. 막막한 요즘에 정말 놀라운 일이 아니라 할 수 없습니다. 남녀는 물론 나이 제한도 없고 학력도 필요 없고 돈도 필요 없고 지금까지 없었던 새로운 시장이다 보니 전 국민이 대상자라 할 만큼 무한개척 시장인 이팝나무 콘도식 아파트 사업은 회원 누구나 무료로 가입해 아무것도 안 해도 매일 얼마라도 나오기 때문에
적게 번 사람은 있어도 손해본 사람 없으며 노력 여하에 따라 단 육 개월 만에 억대 연봉자가 넘쳐난다니 요즘같이 어려운 시기에 정말 감사한 일입니다.
정말 기회입니다. 이 엄청난 정보를
내 친구가 먼저 하기 전에
이웃 사람이 먼저 하기 전에
가입을 서둘러야 할 것입니다.
가까운 모델하우스 방문을 희망하시는 분은 영상에 적혀있는 안내 전화로 연락하셔 사전 방문 예약 접수 부탁드리며
무료 회원 가입과 지역 선점을 위한 정회원 가입은 전화 상담으로도 가능하오니 안내 전화로 접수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